안녕하세요, 황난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진짜 숨겨진 보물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희들이 카탈로그를 보면 제품 가격도 있고요. 그 다음에 point value가 있죠. 네, PV라고 하거든요. PV는 뭐냐면 그걸 내가 쓴 거랑 내가 모은 총합으로 다 모아서 레벨을 결정짓는 3%, 6%, 21%, 뭐 어쩌면 루비 보너스까지 레벨을 결정짓는 거고요. 그 다음에 business volume BV가 있어요. 비즈니스 볼륨은 뭐냐면 결정된 레벨을 가지고 곱하기 해서 보너스를 줄 때 결정짓는 거거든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만 하세요. 근데 진짜 숨겨진 비밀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혹시 한 30년 전에 짜장면 값이 얼마 했는지 생각나세요? 그죠? 저는 기억하는 게요. 부산에 지하철이 처음 시작됐을 때 100 얼마 했을걸요? 지하철 한번 타는데? 근데 요즘 지하철 타면 얼마예요? 1000단위죠? 뒤에 동그라미가 하나 더 붙었어요. 한 30년이 지나면서 물가가 10배로 올랐어요. 전 어릴 때 기억이 나는 게 사과, 그러면 아빠가 한 상자 그러면 혹시 어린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나무로 판자로 사과 꾀짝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사과를 이렇게 담아서 한 상자를 사오셨어요. 요즘은 어디에도 그렇게 팔지 않아요. 왜냐하면요, 그만큼 사과를 많이 담으면 사과 가격이 엄청 비싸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은 사과가 금액을 박스로 올리기가 어려우니까 개수가 줄었어요. 물가가. 자, 그러면 한번 상상해 볼게요. 암웨이에서 정말 감사한 건 뭐냐면 첫 번째로는요, PV라는 건 변하지 않아요. 원래는 안 변하는 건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통합하기 위해서 약간 조정이 있는 건데요. 그건 잠시 두고요. PV는 그 제품이 처음 시작할 때 정해진 point value. 그래서 변하지 않아요. 그럼 이건 어떤 뜻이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제품으로 1000만 점을 완성한다라고 상상해 볼게요. 그러면 일의 양이 30년 전에도 그 PV로 일의 양이 이만큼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도 그 제품의 PV는 같으니까 일의 양은 1000만 점을 완성하기 위해서 일의 양은 똑같은 거예요. 30년 뒤에도 똑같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무슨 얘기인지? 너무 대단하다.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30년 후에도 암웨이 사업으로 내가 성공이 하고 싶다면 1000만 점을 완성하는데 일의 양은 똑같다라는 게 대단한 거고요. 두 번째 대단한 건요, 비즈니스 볼륨이거든요. 이건 뭐냐면 30년 전에는 물건의 가격이 쌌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가격이 싸서 그걸로 1000만 점을 했을 때 받는 보너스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근데 30년 전은 제가 계산을 못 하겠으니까 지금 기준으로 해볼게요. 보통 대부분 1000만 점을 완성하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지만 한 250만 원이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지금 내가 한 가지라고 생각할게요. 한 가지의 제품으로 똑같은 일의 양으로 250만 원을 받았는데 30년 뒤에는 그때도 똑같은 일의 양을 했는데 250만 원을 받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생활이 안 돼요. 그러면 암웨이에서 상속을 강조하고 연금을 강조하는데 그때는 물가가 오르고 암웨이의 보너스가 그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나면 그 삶이 유지가 안 되거든요. 그런데 너무 대단하게도요, 암웨이가 뭘 인정해 주냐면 물가가 올렸을 때는 가격이 오르겠죠. 그럼 그 가격에 BV가 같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30년 뒤에 물가가 10배 올랐다라고 상상할게요. 그러면 지금 250만 원을 1000만 점 했을 때 받았다고 가정을 하면 30년 뒤에 물가가 10배 올랐을 때는 2,500만 원의 보너스를 보장해 주는 게 이 PV, BV 원리거든요. 그러면 2,500만 원 정도 물가가 10배로 올랐을 때 받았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똑같이 관리비 보너스 받아가지고 관리비도 내고 애들 학원도 보내고 똑같이 라이프 스타일이 유지가 되는. 그러면 한번 상상해 보세요. 국가도 이거 못 해줘요. 그죠? 전 세계 어떤 회사도 그 사업자의 그 라이프 스타일까지 보장해주는 그런 제도를 가진 회사는 전 제가 알기로 암웨이가 유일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전에 처음 암웨이 공부할 때 궁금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아주 돈이 많으신, 자산이 많으신 분이거나 아니면 직업적으로 너무너무 괜찮으신 분이 저런 분은 암웨이를 왜 하실까 그랬었거든요. 근데 세미나를 많이 들으면서 제가 들은 건요, 이분들이 이걸 이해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내가 시간 대비 노력을 투자했을 때 지속적으로 보장해주고 내가 죽어서도 상속까지도 해주는 이 암웨이 네트워크의 가치가 너무 대단하다라는 걸 세미나에서 들었거든요. 저도 이걸 이해하고 나니까 암웨이에 정말 큰 꿈이 생겼어요. 지속적으로 오래 꾸준히 마지막 날까지 열심히 해야 되겠다. 여러분들 암웨이 공부를 열심히 하시잖아요. 이런 숨어있는 보물들을 여러분들 공부하세요. 그러면 암웨이 공부할 때 너무 힘이 나요. 주변 사람들한테 암웨이 사업을 전달할 때도 너무너무 힘이 나고요. 소비자들 만날 때도 너무너무 기분 좋거든요. 여러분들 저도 너무 재밌는 암웨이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암웨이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